플딱아재. 심판자랑 삼위일체 가는 기준이요. Backdoor 할 때만 트포로 가고, 심파자는 이제 한타를 하거나 할 때 심파자를 가시면 됩니다.
하늘은 짙은 별들이
마 자스가 마, 마 그냥 씨에스나 무라 막 와가지고 막 난리 부르스 주지 말고 자스가 막 피곤해 죽겠다. 마 조용히 좀 살자 자스가. 그 뭐 그 때려가지고 이득 볼 게 있다고 그냥 다가와가지고 철컹철컹 그냥 장풍이다 이 자식아.
저들의 죽음이 가까
자, 사일러스도 저 사슬 한번 맞으면은 딜교환 말도 안 되거든요. 깝치지 말고 씨에스도 먹지 말고 그냥 경험치만 먹어줍니다. 경험치만 라인 대충 살짝 조절만 해주면서 씨에스 다 포기해. 이제 사일 상태로도 막 대포 먹으려고 무리하게 나가서 딜교 당하면은 그냥 라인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레벨에 그냥 더블유 찍었습니다.
삶과 죽음 그 사이
자, 요런 거 주, 흘러나온 씨에스, 어, 야무지게 주워 먹어주면서 이 렙 장풍 찍어주고요. 아, 대포 못 먹겠다. 대포 때리지 마라. 아, 이 자식들 눈치, 눈치 더럽게 없네 진짜. 라인 조절 깔짝. 아, 이 대포도 미니언 다 녹여버리네요 이거. 이런 눈치 없는 자식.
지 않을 것이다.
씨에스 벌써 열두 개 차이. 삼 분 삼십 초 만에 씨에스 열두 개 차이. 개망했고. 자, 저런 거는 못 가줍니다. 미안한데. 나서스다 형님들아. 이거 원망해도 소용없다.
심판의 시간.
자, 끔찍한 장면은 보지 맙시다. 정서 발달에 유해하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안 죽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마이 형님 이거 어떻게 안 죽고 있는 거지? 어, 결국엔 죽었죠. 어쩔 수 없죠. 됐다 됐다.
신의 은총이
어, 제가 안 갔으니까 뭐 사일러스 킬 먹는 거 어쩔 수 없죠. 어, 감내해, 인내해. 어쩔 수 없어. 맞았을 때 너무 아픈 상대다 하면은 이제 연운 가면 혼나죠. 도란방패 가십시오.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자, 사일러스 양피지 사왔다 하고 지금 신났고 완전히 어, 딜교 작살나고 다이브 당해 죽을지도 모르겠네요. 이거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왠지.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는
아, 따 이제 디나이 또 들어오네요. 이거 잣됐고 이제 경험치 먹기도 힘들고.
호마!
왼쪽 못 피했고 너무 아프고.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자, 집 갑시다. 아, 피 없으면 집 가야지. 뭐 답 없죠. 아, 나서스로 연운 사면 안 되죠. 저는 나서스로 연운 산 적이 없는데요. 연운을 산 거는 그 후반부에 마나문에 가려고 그 마나문에 템이 연운이라 그냥 간 거지 연운을 산 적은 없습니다, 저는.
수백년 있었다.
아, 사일러스 라인 관리 빡빡하게 잘하네요. 이제 아까 전에 맞다이를 걸었으면은 사일이 오 렙이고 제가 육 렙이어서 이길 수도 있었는데, 근데 피가 너무 없어서 제가 죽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걱정이 좀 돼서 싸움을 못 걸었습니다.
결코 끝나지 않.
자, 라인 밀어놓고 이거 한번 내려갑시다. 이거 이제는 가줄 수 있지. 어, 이제는 가줄 수 있지.
내 인내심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아, 야스오 풀 Q 잘못 썼고. 아, 이거는 싸움이 걸렸어야 되는데 미니언 개손해봤네요, 이거. 이러면은 경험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거는 싸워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싸워야 됩니다. 미니언 끼고 싸워.
영혼을 와
대가리? 평타? 평타? 아, 왜 이렇게 세, 이거. 대가리. 살짝 빠져. 왼쪽. 아, 이거 너무 센데, 이거? 왜 이렇게 세? 광휘의 검 없으니까 쓰레기네요, 진짜. 아, 미드에서 싸웠어야 되는데.
아군이 시대를 초월한
프리징을 빨리 풀어야 되는데 프리징을 풀 수가 없어, 지금.
야미여.
약해가지고. 라인을 한번 딱 박아놓고 프리징을 풀어야 되는데, 이거 봐, 또 프리징 하잖아, 이거.
하늘은 별들의 무덤.
이러면 어쩔 수 없지. 적정글 들어가야지. 슬로우 미리 걸고 난입 터뜨려서 어떻게든 도망가야 돼. 그렇지. 이게 난입이죠, 선생님들. 어.
자, 전령 때려. 어쩔 수 없어. 이거 전령 때려가지고 사일러스를 불러와야 이거 프리징을 풀겠네요.
저들의 추락은
마이 새끼가 이거 킬 주고 가놓고 프리징을 안 풀어줘가지고 이거 답이 없습니다. 사일이 유지력이 안 좋나요? 유지력 개좋지 않나?
야무야무님 구독 감사합니다.
딜교 한번 걸면은 그냥 피 다 채우던데요?
순환의 이 순환을 기억해야 하지.
아, 전령부터 쳐봐요 이 자식아. 아씨, 다 왔네 이거. 아유, 정글 때문에 진짜 못 해먹겠다. 안 해, 안 해. 아, 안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희들끼리 해라. 못하겠다. 강타가 없으면은 없다고 미리 좀 찍던가 자스가. 아, 진짜 답답하네. 이거 뭐 씨, 미니언을 건드릴 수가 없으니까 라인 조절도 안 되죠.
슈리마는 과거의
이러면 라인 또 밀리거든요. 이거 사일이 안 때려주면은 라인이 또 밀립니다, 상대 쪽으로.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아, 라라코스테 선생님, 어우, 시, 십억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형님들이 왜 이렇게 많이 쏴주시지?
과거는 미래를
어, 너무
아군이
비추는
감사드립니다.
당했습니다.
거울이다.
요네 상대법이요.
학살 중입니다.
요네 상대법은 사실 뭐 딱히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장판 깔아가지고, 잠깐만, 일단, 일단 도망 좀 가고. 장풍공사 쳐가지고 궁 찍고 달려가야 되는데, 근데 요네가 그 여러가지 회피 스킬로 도망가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슈리마는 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야, 진짜 라인 관리 빡빡하게 하네, 이 사람. 어, 피해주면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동양
야, 진짜 빡세다 빡세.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 한번 줘가지고 주도권이 없으니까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요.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런 판은 그냥 안 죽는 게 도와주는 겁니다. 포탑골도 최대한 덜 뜯기고, 포탑골도 하나도 안 뜯겼네요.
결코 끝나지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네 상대로 말파가 안 좋다고요? 괜찮던데. 와, 마 딜보소 이거 미쳤네. 여기서 이제 궁을 잘못 쓰면 죽거든요. 궁을 잘 써야 돼. 여기서 살짝 빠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이거지. 여기서 이제 궁을 조금만 늦게 썼으면은 궁이 안 나가고 죽거든요. 궁을 이제 상대 스킬을 예측해서 미리 써야 된다. 예, 나서스는 스킬이 다 나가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스킬을 예측을 해서 써야 돼요. 나한테 날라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한테 오면 멘탈 나간다. 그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조금 숨통이 트이긴 했네요. 그래도 킬 먹어가지고. 근데 이제 사일러스가 지금 저 뭐냐 만년서리가 나와가지고 추격을 못합니다.
궤적을 통해 미래를 완성해.
어차피. 그쵸? top은 제가 이겼죠. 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극복하고 일 킬 먼저 땄고, 어, 타워 안 밀렸고, 씨에스는 뭐 개같이 차이 나는 거 어쩔 수 없고.
저 세상의 여정이다.
자, 요까지 하고 트포를 빨리 뽑아야 됩니다. 트포 일 코어를 무조건 뽑고 싸워야 되고, 만년서리 때문에 어차피 사일러스를 못 잡습니다. 당분간.
죽은 별들의 무
저거를 잡으려면 이제 딜이 압도적으로 잘 나와야 돼. 사일 내려간다. 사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일러스 조심해라 친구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마이 더블 킬 너무 좋고. 자, 이러면은 마음 놓고 backdoor 할 수 있겠네요 이번 판.
트리플 킬.
아, 나이스 샷.
마무리.
날이.
어, 잘 버텼다. 어, 그래도 제가 잘 버텼네요. 망했는데도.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이제 backdoor만 합시다.
자, 타워 먼저 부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 킬 따고 타워 먼저 부쉈으니까 어, 제가 이겼다. 어, 개꿀이다. 자, 사일러스는 이제 loser, 어, 저는 이제 위너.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이 loser 자스. 네, 훈련을 받아야 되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내 앞으로 기어 들어온 거 이거 맞아 이거? 자, 일단 한번 싸워. 뭔지 모르지만 싸워. 이거는 용서가 안 돼. 일단 싸워. 평타. 그렇지. 어, 좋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플딱 아재식 삼천 원 귀환법 미쳤죠. 자, 삼천 원 귀환. 예, 야무지게 해주시면 선체 파괴자 일시불 구매 쌉 가능. 쌉 가능. 자, 이제 풀스펠이거든요. 이제 선체 없거든요. 자, 이제 바론만 가주면은 이제 만사형통. 와, 근데 아까 그렇게 망했는데 씨에스 다 따라잡고 레벨 역전하고 이게 맞아? 마법과도 같이 팀의 고혈을 빨면서 역전에 성공을 했다.
전장의 지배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우리 팀 알아서 해주는 거 너무 좋고. 자, 이제 본분에 충실합시다. 이제 타워 데미지 야무지죠? 타워 내방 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어.
운명도 없다.
예, 합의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사일러스라서 이제 그거를 갈 겁니다. 처형인의 대검.
그릇된 약속.
자, 일단 궁 켜고 밀어. 억제기 타워는 조금 의미가 다르니까 궁 켜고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어, 집 안 맞고, 어, 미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용, 용의 눈깔이 다 돌아가서 집 안 맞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
어, 느그집 상전 벽해 됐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어. 자, 쌍둥이까지 들어갑니다. 자, 때리던 말던, 때리던 말던 철거가 우선이죠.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어, 이거거든요, 선생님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야스오 형님. 무쌍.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될 리가 없지. 네, 까비. 자, 이 정도면은 뭐 이겼죠, 사실. 아, 우리 요네 형님 허공의 삽질 너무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카이사 침착하게 영혼의 방 빠졌을 때 따라가는 플레이. 어, 너무 좋았다. 상당히 이제 센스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이제 미드를 미는 척 하면서 이제 눈가리는 이 넥서스를 향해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저의 이제 눈가리 시점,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국교부 플레이를 할 때는. 예, 항상 이제 미드 한타를 가는 척 하면서 이제 옆길로 새는 게 중요하거든요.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 그렇지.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빠져주시면은 상대가 당황하죠. 자, 슬로우 걸고 난입을 미리 터뜨려 놓은 다음에 개같이 도망가. 왼쪽, 이런 식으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탈출을 해주시면 된다. 이것이 바로 난입 나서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내 아이디 뭐라고? 혼자 할게 바론 가죠. 혼자 할게 미드 가죠, 제발. 자, 이제 싸움이 나는지 안 나는지 뒷짐지고 일단 구경만 하십시오. 구경만 하다가 싸움이 난다 싶으면은 이제 싹 기어 들어가서 뒷구녕에서 이제 backdoor만 하시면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뭔가에 한타가 났죠? 자, 이럴 때가 기회다. 다들 아시죠, 이제? 자, 미니언이 붙으면은 그냥 난입 터뜨리는 척 하면서 타워만 부숴. 그렇지. 자, 넥서스 한 대라도 때리고 죽어야 돼. 그렇지. 아, 용맹했다. 아, 명예로웠다. 그죠? 인정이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계속 죽고는 있지만 뭔가 하나씩 사라지고 있죠, 상대 기지에. 그 말인즉 이제 나서스 하드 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강유 뭐 이런 쪽. 자, 일단 한번 달려봐. 자, 개같이 달리면서 난입 터뜨려 주면서 대가리. 자, 넘어갈 곳에 미리 넘어가.
제압되었습니다.
자, 도망을 가면은 저는 그냥 바로 기지로 침투를 해버립니다, 이 자식아. 요런 식으로. 자, 싸우는 척 하다가 사실은 눈가리가 넥서스를 향해 있다, 이 자식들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도망간다고 게임이 그냥 이겨질 것 같냐, 이 자식들아. 하드 캐리. 국토교통부 장관 하드 캐리. 이게 바로 나서스다, 이 자식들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